어서와.
어떻게? 아니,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들리냐?
그죠?
들리냐고.
아, 들린다고.
시작하셈. 나는 맛있는 펩시콜라 하나 시켜 먹는다. 말리지 마라.
안 말려, 병신아.
일라 오이 오이. 문어 여자.
문어 여자.
문어 문어. 이거 어떻게 이기냐? 거리부터가 팔부터가 존나 짧은데 어쩌니?
쫄았냐고.
게임 볼 줄 모름? 야, 뒤졌다. 아, 뭐 진짜로. 어딜 들어오냐 이게. 형 문어 여자야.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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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. 이타다키마스. 바로 섭취해버렸습니다. 게이득 봤죠? 문어 여자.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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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.
문어 여자.
아, 어그로 끌려가지고. 오, 문어 여자. 문어 문어.
보자 가보자. 아무것도 안 하네?
들어가 들어가. 어서와. 문어 여자. 피해주고 피해주고 문어 여자.
문어 문어.
들어왔자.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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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 아, 존나 아프네.
문어 문어.
문어 컷. 문어 문어 문어. 아, 됐다. 어, 이런.
문어 문어.
문어 여자.